자, 그러면 이번에는 뭐 할 거냐면 게시물 수정 기능을 구현할 거예요. 자, 보세요. 자, user 한 다음에 article 한 다음에 modify 해가지고 얘도 그냥 이렇게만 쓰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몇 번 게시물에 대한 걸 수정하고 싶냐. 그럼 id 1 하면 1번 게시물 수정하는 거고 2번 하면 2번 게시물 수정할 수 있게끔 우리가 접근을 해야겠죠. 그죠? 자, 그러면 이거랑 굉장히 비슷한 로직. 뭐예요? 디테일 거 참고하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else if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가 뭐라 쓴다? 디테일 대신에 modify라 쓰는 거죠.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뭐라 쓰면 돼요? modify라고 써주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modify도 일단 뒤에 물음표 기준으로 해서 query string 파라미터 받아야 되니까 얘도 RQ 필요할 테고, 그 다음에 articles에 접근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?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번호에 맞는 데이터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러니까 이 번호 데이터 찾아야 되니까 ID 값으로 접근해서 찾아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articles도 이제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뭐도 필요해요, 사실? 스캐너도 필요해요, 스캐너. 자, SC도 같이 줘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럼 왜 SC도 같이 줘야 돼요? 내가 수정할 제목과 내용 입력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래서 요거 세 개를 넘겨줘야 된다. 자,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누구 로직? 이 디테일 로직이랑 굉장히 비슷하단 말이에요. 왜? ID 값 입력해달라. 그 다음에 ID 정수 형태 입력 안 했으면 입력해달라. 마찬가지로 articles 없다라고 하면 게시물이 존재하지 않는다 등. 그 다음에 여기까지 게시물이 존재하지 않습니다라고 하는 여기까지는 있어야겠죠. 왜? 뭐 게시물이 예를 들어서 3개 있는데 내가 게시물 번호 4번 입력하면 그 게시물 존재하지 않는 거잖아요. 그죠? 자, 그래서 여기까지는 똑같아요. 똑같아요. 자, 그러면 맨 밑에 있죠? 여기다가 입력을 해주십시다. 어디 있어요? 위에 있나요? 여기 있네요. 자, 여기까지는 똑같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id 입력했으니까 뭐 2번 입력하면 2-1이니까 1번 게시물. 그죠? 그러니까 정확하게 1번째 게시물이 2번 게시물인 거잖아요. 그렇게 가져오면 되겠죠. 그죠? 자, 그래서 여기서는 게시물 수정이라 써줄까요? 게시물 수정. 아니면 print F 써서 몇 번 게시물에 대한 수정이냐? 퍼센트 D번 게시물 수정이다. 뭐 이렇게 써주면 좋겠죠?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뭐 하면 돼요? <clears throat> 자, 여기다가 저는 string 쓴 다음에 뭐 바로 입력해도 되는데 이렇게 쓸까요? 프린트해서 새 제목 입력하고요. 새 내용 입력해야죠. 그러면 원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여기다 뭐 했어요? string 한 다음에 제목 같은 경우 subject 해가지고 SC 쓴 다음에 뭐 next line에서 우리가 값 받고 했잖아요. 그죠? 근데 얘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바꿔야 되는 게 해당 ID 값에 맞는 게시물 객체잖아요. 그죠? 자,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하겠어요? article 접근해서 점 subject로 접근해야죠.
거기다가 뭘 넣어줘야 돼요? 거기다가 next line 해서 내가 입력받은 값 넣어줘야죠. 얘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다가 컨텐츠 이런 식으로 써서 내가 입력한 값을 넣어줘야 된다. 그러면 마지막에 이제 뭐만 해주면 돼요? 게시물 수정됐다. %2번 게시물이 수정되었습니다. 라고 이런 식으로 알려는 줘야겠죠. 그죠? 자, 그럼 정말로 잘 되는지 봅시다. 자, user article modify라 썼어요. 자, 얘도 마찬가지 그냥 이것만 입력하면 당연히 안 된다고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id 값 제대로 입력을 안 하면 id는 뭐 1번 뭐라고 하는 거고. 자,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는 id는 뭐 내가 1번 게시물 수정하겠다. 자, 그럼 1번 게시물 수정 나오죠? 그럼 새 제목 여러분들이 뭐 아무거나 입력해요. 그다음 내용도 마찬가지 입력해요. 자, 그러면 1번 게시물이 수정되었습니다. 나오죠? 자, 그럼 이 상태에서 디테일로만 해가지고 1번 게시물 찾아보면 어떻게 나오겠어요? 자, 보이죠? 수정된 게시물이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다. 자, 2번도 마찬가지 수정해볼까요? 2번도 여기다가 자, 수정했어요. 자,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2번 딱 썼어요. 자, 수정된 게시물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다. 자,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게시물을 이제 찾아서 일단 먼저 찾아야죠. 이건 실제 나중에 여러분들 뭐 웹사이트에서 게시물 수정 기능 구현할 때도 마찬가지로 내가 수정할 게시물에 대한 정보를 먼저 찾아야 됩니다. 그 정보를 찾고 그거 가져온 다음에 거기다가 데이터를 수정해야죠. 그죠? 자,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게시물 수정 기능도 구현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됐습니다.